찍을 수 있다고 바로?
Takemina.
그럼 짱 좋은데.
Feruzni Neeb.
얘 뱀파이어다.
Buba.
Heavy Betso?
Wejo.
Nifty Tor.
Meloka.
Oh, Lepto.
Taji.
매튜 해빙.
Suka.
매튜 해빙. 매튜.
Corb.
Meow.
이 사람 집 좋죠?
Oh.
좋아 보이는데 집 왠지.
Yado. <laughs> Wiza. Duzum Laji. Gumavi.
헐, 짜증났대.
Wiska.
Nibble Glump.
내가 너무 민폐였나?
Chafa Rooney Do.
Derzov. Clarby. Jevaleva?
또 올라가는데?
With the ma. Weska. Oh.
Neeb, Neeb.
Oh.
Oh, sorry, I'm sorry. 매튜랑 마리아랑 같이 산다고? 뭐야, 결혼했어?
Castle.
Ne. Plina da Coney.
Argnum.
Oh.
에이, 로이는 얘잖아.
Arp. Niveluvib Mugwab. Skanja. Evologua.
작업을 시작해볼까?
Winamagi. Telon Chimna. Demaf. Charla.
Nibbleglam. Shafaruni do.
돈 많은 애 이름이 뭐예요?
Tirza.
좀 돈 많은 애랑 해서 좀 좋은 집 좀 가려고.
Yado. <laughs> Wiza. Duzum Laji. Gumavi. Wiska.
Quasmar Nurch.
Oh. Malo. Weno Ba. Weno Deza.
저랑 님은 그게 운명이 아닌가 봐.
Enchimita. Dezo.
피곤해 하시네, 매우.
Nukus. Flarchum Varb.
Bashala.
저 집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출근도 해야 되고. 는 오늘 쉬는 날이네요. 예. <laughs> 맨날 내가 언제 가는지 몰라. 요일 개념이 없는데. 밥 먹어야 돼, 일단. 아, 다 돈이 들어. 그래도 한 번 차리면은 여러 번 먹으니까 간단 음식 먹어야지. <laughs> 또 끼었구나, 엘리베이터.
Bagursni.
반대쪽에 있는 심들이 뭘 말하는 거지? 반대쪽에 있는 심이 뭐야? 여기가 끝인데. 뭐가 반대쪽에 있는 여기? 아, 여기요? 헉, 여기 스타심들인가 봐. 여기 별이 여러 개 있는데요? 맞나? 아닌가? 얘 여자야? 남자야?
혼자 있는 애가 없는데? 아, 이 사람도 혼자 사네. 근데 이 사람 집 제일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또 집이 한, 3개나 남았네, 집이. 그쵸? 3개나 남았구나. 놀러 가도 되나? 엔젤리스타? 리틀러. 방 4개, 5개. 방 4개, 4개. 방 2개, 2.5. 이렇게 별로 안 좋네. 제일 좋은 집이 내 생각엔 욕실이 5개면 뭐해? 누구 집이 제일 좋지? 누가 제일 좋을까? 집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이 중간에 있는 집 있죠? 이거 돋보기 보이나? 여기 있는 집이 좋은 것 같은데. 매튜? 매튜가 없는 것 같은데. 매튜가 누군지 모르겠어. 일단은 난 플레이하자. 방문해봐야지. 상했어? 왜 그래?
Mm. Mm.
왜 기침을 하고 난리야? 놀라게.
Mm-hmm.
수요일 일 안 가요. 그래서 문 잠갔어요. 나만 들어올 수 있게. 자고 일어나면 이제 오후니까 그때 가야겠다. 지하철비 이런 건 안 들어요, 근데? 근데 나 돈 은근히 많이 모았지 않아요, 이제? 돈 많이 모았어? 얘 잘 동안 지도를 보고 있어야지. 따따따따따. 청구서를 드는 것 같다고? 아우, 청구서가 마치 왔네. 아싸, 이제 청구서 내도 이제 돈 많이 그렇게, 뭐지? 모자라지 않다. 그렇다면 요리 한번 해볼까?
뚜뚜뚜뚜뚜뚜뚜. 그러니까 심즈 너무 재밌는데 확장팩이 너무 비싸서 못한 케이스? 확장팩이 너무 비싸요. 헐. 잠깐만. 내 눈 이상한가? 하. 다시 요리해야겠다. 아, 돈! 돈 개 아까워. 커피 까보나라. 석탄을 만들었어. 야, 청소도 해야겠는데? 잘 만들고 있나? 아! 미친, 나 왜 이러지? 나 지금 나 몸에 이상 있나, 지금? 저 몸에 이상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러지, 나? 다시 한다. 아니, 왜 이래, 나? 몸에 이상 있는 것 같은데? 몸 아픈 것 같은데, 내 심즈? 제발. 이번엔 제발. 됐다. 아! 와, 드디어 됐다. 청소하기.
Plage. Wazo.
왜 안 나오죠? 이 안 나오죠? 기다려봐. 심한테 시켜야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아, 화장실 갔다 가야 되구나. 전화 왔다. <laughs> 무시해. 나 바빠, 나 바빠. 어디 가야 돼. I'm sorry. 또 고장나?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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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Blur Warnia Lobscum.
개 스트레스. 까고. 아, 쉴 수가 없어. 너무 부지런해야 돼. 됐다, 이제 가면 되나? 어디 있을까, 애들이. 이쪽이었나? 아, 이쪽으로는 못 넘어가나? 이쪽이었나? 잠깐만요. 이쪽이구나. 일단 사람 많은 집으로. 일단은 여기로 이동하기. 달려, 달려. 왔다, 왔다. 잠시만. 여기서. 왜 거기서 책을 읽니? 기다려봐. 여기 아니다. 이쪽이야. 방문 못하는 뎁숑. 아, 친해져야 갈 수 있었나? 갈 수 있었나가 아니라 갈 수 있나? 사람이 다 없나봐. 아예. 이런 거지 같은. 거지 같은? 거지 같은. 보라색 표시된 집? 아, 여기 있네. 아, 아닌데? 보라색 표시 아닌데? 그냥 그건 것 같은데? 기다려봐. 다른 데 가야겠. 거지 같은. 그러니까 안 친해서 그런 것 같아. 어? 핸섬 보이인데? 핸섬 보이? 잠깐만, 일단 얼굴을 한 번씩 다 해보자. 독신남 타워. <laughs> 여기도 있는데. 같이 사네. 동거하는 남자 됐고요. 이 남자 아니면 이 남자. 아, 시간 너무 늦었어. 안 될 것 같아.
여기가 그 남자 집인가요? 왔다. 내려왔다. 올라갈 수 있게 해주나? 응, 올라왔다. 오! 우와, 얘네 집 좋은데? 우와, 우와, 와우! 안녕하세요, 멋쟁이 분.
Flies Kippo Ingy.
안녕하세요. 저는 서넹 염스톤이고요.
Jaxipto Megradump, Taguni Ribby Wibs, Yebli Garko, Ubi Tongra.
Tupwa.
기타. 기타에 대해 말하고,
Balabwazida. Teshku Quinn.
즉흥 연주 시작할까?
<laughs>
Uh-huh.
Dag Dag, Nibi, Joe, Wobble, Baboose,
오, 집 완전 좋아. 괜찮아요. 이 심을 내 심으로 만들어서 꾸며주면 돼.
There go.
쫓겨날려나? 기타 치다가? 데비네 별자리?
Blurred, Meshka, Blursh, Meshalogwa,
아니, 얘는 밖에서 해야 되나봐, 기타 연주. 와, 집 짱 예쁜데 잘 꾸몄어. 그쵸? 일단 나오면? 잘라고? 나 왔는데?
Masub,
와, 나 같은데? 이 남자 나랑 어울려. 쫓겨나나, 나? 속옷도 핑크잖아. 벌써 자고 일어난 거야, 얘?
Uva, Wejo, Milaka, Wajimi, Diga,
Zagani. Es tu pop.
근데 얘 좀 잘생긴 것 같은데, 얘도?
Tuzab,
몸도 좋고.
Quip, Tuzagnina, Wazomi, Andapinina, Mesaka, Charla,
Ah. Ahwadi.
난 요리를 잘해요, 저는.
Kirda, Stanza, Levelogua, Lekasabi, Telon Jimna, Dama,
그리고, 재산에 대한 말하지 말자.
Nibugla.
프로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운동선수인 말.
Shafarumidu.
Barbie, Jevamela?
Uh-huh.
Wickhama.
친해졌다. 즉 개명 받는다.
Leska.
감나호 받나?
Charla.
Ashanova. Isambab.
Kurda.
Fargo.
<laughs> Besh.
나이스. 반. 대화하기. 집 칭찬하기.
Flurra, Fazan.
직업에 대해 묻기.
<laughs>
Playpodal. Sargla, Sensowi, Uza,
알아가기.
Uh-huh.
얘가 거만하네.
Milevanini, Ajo, Tenev.
헐.
Maybe wa. Fawu jogswu.
Loco. Kasemdieva. Glarn, Flipsa, Snowfuwagna.
베스트 보이? 베스트 보이가 뭐야? 영화?
Karsna Nevi, Subilagna.
뭐야?
Duja Exto, Bourgeois, Sla.
외모 칭찬하기.
Ebdiwalaga.
Shupta, Glar. Kanda. Moladia. Nizo.
외계인도 있었는데.
Ah.
Huza.
Oh.
Chef Frazzi.
Uta.
Short.
성격 칭찬하기.
Salon Chazi.
그리고 별자리 알아야 되는데.
Ufta. Azaga.
잠깐만, 별자리.
Wowgi. Enzi Chivna Lubel. Bird Zepni Guel. Bubsy Kibble. Flop.
뭐 하나 취소할 수가 없는데, 이거.
<laughs>
Curve Latevi.
Yeah. Impagwa.
Spizzy. Tiwana. Gavnazi.
Esnapa.
Schwaza. Clark. Za. Middle.
데빈.
Enzu Bosni's tea. Mezel Lestamin.
Nippa Blue. Sovereign Ray.
Kazamia. <laughs> Clef.
싱글인지 묻기.
Sweet.
나이스.
Arna Nikaya Janzo.
Ah, uh-huh.
Liderna Viv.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그 다음에 이거 하고.
Benue. Malevna.
Nivenroy. Sovereign Ray Boo.
Hupta. Zugana.
Ah.
나는 선량하다는 걸 일단 말해주고, 그리고 나는 다정해.
Zugana. Jabdana.
그 다음에
Gasanavagi. Blurk.
Mm-hmm.
Blurk Tazi.
헐, 첫 키스가 있다니 묻고 가도 될까요?
Gershgani
헐.
Wabi.
Uh-huh.
Blunt.
아, 잠깐, 묻고 가도 될까요?
Pezo.
너무 빠르다.
Banabu
잠시만.
Publo.
Pansum.
Sertanagev.
Ah.
Arsa Sertanagev. Herskavenza.
Ah.
Zwegi. Zweginova?
작업용 멘트 하기.
Faz.
Uh-huh.
Megala? Muda? Hardikanati.
헐, 나 지금 너무 신나, 지금.
Huda.
잠깐만.
Renskazi.
Ebstadorn Popcon on the Balagan Umort.
그다음에 알아요.
Ebtapipana.
작업용 멘트까지 하고 묻고 가도 될까요?
Luffy Gov.
하면은 딱,
Chevloda.
Bob.
아니, 묻고 가도 될까요? 그냥.
Ajova.
Tigwa Boso.
Uh-huh.
Oh.
헐,
<laughs>
Lazicom.
얘네 왜 이래.
Tune away.
안 되나봐.
Mm. Mm.
잡담해. 야, 더 친해져야겠는데?
Keen. Manav. Balaba Basta.
됐어.
Wish. Solar.
Yorp, D Jawam.
친하지 못한 것 같아. 난 님이랑 너무 친한 것 같은데.
God. Katem. Wedge. To. La. Adab.
Ah.
Grim Tipsy.
아, 나이스. 알못을 부탁하기 뭐야. 필요한 농담이.
Karina Nibda.
얘 좀 나랑 성격 맞네?
Luba Nonat. <laughs>
그쵸?
Batute. Arto.
어!
Dash.
아니지, 쫓겨난 거 아니지. 그냥 늦은 거. 나 스타레벨 올라가면 대박 사건. 예! 좋아, 이득이었어요, 여러분. 쫓겨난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늦었다고, 막 시간이 많이 늦은 것 같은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이방 가보실 때가 되지 않았나요? 이렇게 친절하게 말한 거라고, 얘는. 그렇게 믿을 거야. 쟤를 꼬실까? 나는 스타레벨 올라가면 더 높은 애를 꼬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높은 애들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매튜! 매튜? 매튜 얘 싱글이죠, 매튜. 빨리 매튜를 꼬셔야 돼. <laughs> 매튜를 꼬셔야 돼. 매튜를 꼬신 다음 뱀파이어한테 그냥 그거 해달라, 물어달라 하면 되지 않아? 아까 그분은 결혼하고 이혼해야 되나? 이거 고민되는구만, 이거. <laughs> 나 쓰레기 완전. 빨리 먹고 나 화장실 갔다가 다 정비하기가 또 자야 돼. 딱 자고 딱 일 가겠다. 금요일. 지방공연 매니저. 이게 회사 출근한다고 해서 막 그런 건 없네.
이게 뭐야? 왜 책이 있지? 책줍. 안 되네. 심을 시켜야 되네. TV도 고쳐야 돼? 나 일어나서 TV 고치고 딱 일 가면 되나? 일 갔다가 딱 주면 되는데 편하게. 이거 고쳐야 돼. 통 근처 왔네. 좀 늦게 가야겠다. 에, 내가 알아서 간다니까요. 택시 타고 갈게요. 이거 다시 넣어야 되잖아. 이거 어떻게 다시 주지?
Balapyam.
정비하기.
Trasov.
아직 안 고쳐졌구나. 나이스.
Oh, Blue! Locko!
아, 업그레이드 하네, 막? 이거 어떻게 갖다 주지? 이런. 이거 어떻게 갖다 줘, 이거? 이거 어떻게 갖다 줘, 이거? 우와, TV 쩐다. 이 내 거나 업그레이드 시킬걸, 이거. 아. 정비나 해야지, 이거. 나 이것도 다 정비할 수 있던데. 그럼 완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야?
Jawanka Nip.
다시 안 넣어줘. 놓고 싶은데. 안 넣어줘. 공동 가방에 넣으면 되나? 공동 가방이지, 이거. 됐어. 그냥 오늘 일 안 가야겠다. 오늘 아파.